그러니까 허경영의 강연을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도 있고 긍정적 시각으로 바라볼 수도 있죠. 그건 여러분의 자유야. 근데 백궁 가는 갈 사람들은 전부 긍정적으로 보는 거야. 백궁 갈 자격이 아직 못된 자들 눈에는 무조건 비판적으로 예수를 무조건 십자가에 달아 죽여야 직성이 풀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어. 예수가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도 걔들은 듣기 싫은 거야. 맞아, 맞아. 그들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원수는 무조건 돌로 쳐 죽여야 돼. 그렇잖아요. 간음한 여자는 무조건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돼 있어. 그런데 예수는 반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도 예수가 죽지 않으려고 말을 겸허하게 바리새인들 앞에서 말을 위장을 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저 여인을 돌을 치는 게 좋지 않겠냐. 요렇게 위장을 해. 그럼 죄 없는 인간은 없어. 그러니까 못 치는 거야. 그죠? 근데 예수가 직접적으로 치지 마라. 간음한 여자 살려줘라. 이랬다가는 맞아 죽는 거야. 그 예수가 돌을 맞아 죽을 판이야. 그게 예수가 시험대에, 시험에 들었던 거야. 그게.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지능적으로 시험에 넣으려고 했던 거야. 그 사건이. 알겠죠? 제가 분명히 이 간음한 여자를 제 앞에 던져놓으면 제가 지 무덤을 팔 거야. 아, 그 율법학자들이 몰래 지켜보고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오늘은 예수 제삿날이다. 요러고 지켜서 간음한 여자를 딱 던지니까 예수가 빠져나오는 거야. 뭐라고 그래? 간음한 여자는 때려 죽이는 게 율법인데 그건 죄 없는 자들이 치는 거지. 죄 있는 자들이 무슨 돌멩이를 던지냐. 아, 요러니까 그 전부 죄가 있는 자들이잖아. 어, 그래가 못 던진 거야. 던지지 마라 그랬으면 죽이는 거야. 저는 간음한 여자를 죽일 마라 그래? 여기가 이스라엘이야. 이놈, 요 나쁜 놈 죽여. 여기 유대인이야. 이래가지고 유대 율법에서 예수는 죽는데 그걸 묘하게 피해요. 그죠? 그게 예수의 시, 첫 번째 시험이었어요. 그 시험을 이기긴 했지만 이미 안티들이 바라보는 예수는 십자가까지 가야 직성이 풀려. 그러죠? 예, 그래서 예, 기독교가 하나가 문제가 있다면 창조가 있다는 거, 종말이 있다는 거, 이게 문제지. 뭐 다른 큰 그, 그들의 그 사상이 뭐 내가 뭐 크게 문제를 발견하지 않는데 내가 와서 일부 수정하는 겁니다. 이제 그들이 찾는 그 보혜사가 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원효대사가 이미 나를 예언해놨고, 남사고가 예언해놨고, 노스트라다무스가 몽고, 몽골리안 쪽에서 나온다 그랬죠? 내가 몽고족이잖아. 거기에서 몸을 받아 온다. 그게 동방이네. 타골이 이야기해놨고, 다 예언자들이 동방에서 뭐가 온다 이야기했죠? 근데 원효대사가 특이한 것은 천삼백 년 후에 온다. 내가 오는 그 해가. 남북 전쟁이 일어날 때 동족끼리 동족 상잔을 하는 그때 그자가 온다. 그 시기가 두 사람이 이야기할 때 천삼백 년 후야. 맞아, 맞아. 그 시기가 맞아. 또 그자는 열십자 이거 가지고 온다. 시방세계 위에 있는 사람이 온다. 그자 이름은 십일액이라 해야 된다. 그 내가 십일액이요. 십일액은 심판자다. 심판자의 성씨는 십일액이다. 쌍둥이 빌딩이 구월 십일일 열한 시 십일 분에 폭파됐잖아. 그거 마찬가지. 그 일일일일일일 이것이 맞춰져 있죠? 그러니까 이건 심판자예요. 음. 나와 있었잖아요. 그죠? 어, 다 여기에 이 사람들이 천삼백 년 후에야 이 땅에 나타나. 이렇게 돼 있죠? 원어결서야. 이 세상을 구제할 것이다. 대왕의 신라가 망하고도, 이건 원효대사가 왕하고 문무왕하고 이야기하는 거야. 맞아, 맞아. 대왕의 신라가 망하고도 두 왕조에 걸친 천년 세월이 지나고 가까이 있는 나라의 노예가 되어 온갖 수모를 당하고, 일본을 말하는 거야. 민족이 방랑, 민족 유리, 대순환을 거쳐 남북 중분, 남북이 둘로 쪼개진다 이 말이야. 중분의 시기를 지난 다음에야 비로소 후천세계에 올 것이다. 그죠? 그때 내가 온다는 거야. 그 바로 중분의 시기에 오는 거야. 알겠죠? 후천세계가 나중에 열리려면 내가 와야지. 그죠? 그때 내가 오는 거야. 그래서 얘들이 예, 이 원효대사와 문무왕이 대화 삼 일 동안 독대한 때 한 말이잖아. 이게 원효결서야. 그거 보면 신인이 온다. 나와있죠? 그리고 좀 들어가면 앙골모아 나오죠? 어, 그건 누가 해서 노스트라다무스. 뭐 전 세계 예언가들이 허경영의 등장을 십일액으로 온다. 그 사람이 십자가를 가운데 가지고 있다. 십자가 위에서 온 사람이다. 그건 누구야? 내죠. 맞죠? 그래서 나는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도 안 맞는 게 없다는 거야. 음. 대순진리에서 한 서른 가지가 내가 거기 미래에 온다는 자에 일치한다는 거야. 맞아, 맞아. 법은 서울에서 만들어서 지방으로 내려가지, 지방에서 법을 만들어서 서울로 올라오나? 그러니까 서울경자가 가운데 들어있다. 이게 법이라는 거예요. 왜? 서울에서 태어나야 그자가 법을 설파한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서울에서 났다. 그래서 대순진리 보면 경자 붙은 사람이 많아. 그걸, 그걸 닮아가 경자를 애들한테 막 붙여.
<laughs> 사실 그들은 아닌데. 예, 그런 게 많아요. 경석이 뭐 경모 뭐 경민이 뭐 경철이 하면서 그 높은 사람들의 자제들 이름에 경자를 많이 넣었어. 그건 뭐야? 내가 가지고 있는 열한 가지를 아무리 모방해봐야 허신은 아니잖아. 또 편안할 영자가 아니잖아. 또 마방진에 또 나와 안 나와? 대순진리에 가면 허경영이고 천주에 가면 또 허경영이고 뭐 다 가보면 전부 나야. 그런데 나한테 안티 해가지고 뭐 덕이 있겠어? 다시 돌아오면 돼요. 돌아오면 우리는 그들을 받아주고, 알겠죠? 예, 우리는 안티들을, 안티들이 순간적으로 잘못 생각하는 용서하지만 그들이 백궁에 갈 일이 없는 사람이면 영원히 안티가 될 것이고, 알았죠? 어, 갈 사람이 임시 잠시 잘못된 거는 돌아오면 돼요. 알았죠? 그런데 이 시기는 계속 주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뭐 한 일 개월 남았다고 보면 되겠지? 오늘 며칠이야?